자, 어쨌든 그럼 제가, 제가 대표님들 입장이면 제 대표님들 전부 다 부업이에요. 그죠? 그럼 시간을 많이 못 내. 어, 그렇다고 해서 막 열심히도 못 해. 그런 상황이면 이제 내 수동을 좀 하, 하는 걸 알았으니까 그럼 나 수동을 열심히 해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요. 이거 그냥 그대로 가져가는 방법도 있겠죠. 대표님들은 근데 뭐 했어요? 비브랜드를 했죠. 비브랜드. 왜 브랜드는 안 해요? 뭐 어떤 게 무섭죠? 소명이에요. 예, 그, 그럼 브랜드를 소명이란 것 때문에 이제 두려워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자, 대표님들 그 비브랜드 하면서 대표님 느꼈던 거 시간 많이 걸렸죠? 시간, 대부분의 시간은 어떤 걸로 쓰셨어요? 상품명 맞죠? 상품명. 또 뭐 있었어요? 이미지, 대표 이미지, 상세 페이지 만들 맞죠? 이런 거 힘들잖아요. 맞죠? 대표님들이 브랜드를 하시는 순간 신경 쓸 필요가 없어져요. 이해되시나요? 왜 그럴까요? 그냥 대표님들한테 한 시간짜리 도움이 되는 정보를 어떻게 하면 드릴 수 있을까? 스마트 스토어 쿠팡에다가 상품을 등록하는 걸 배우셨어요. 맞죠? 소싱은 어디서 하셨어요? 그쵸. 도매 사이트에 있는 상품을 올리셨어요. 자, 그러면 일단 대표님들은 도매 사이트를 활용하시는 분들인 거예요. 도매 사이트라고 딱 적혀 있으면 바로 보이는 게 뭐냐면 어, 대표님들은 무재고를 하시는 분들이에요. 그죠? 재고 없이 장사하시는 분들이죠. 여기 도매 사이트라는 말을 보면 또 볼 수 있는 게 어, 대표님들은 비브랜드를 하시는 분들이에요. 비브랜드. 브랜드가 없는 상품들을 파시는 분들이에요. 또 대표님들 국내를 하시는 분들이에요. 그죠? 국내를 하시는 분들이에요. 어, 요렇게 하시는 분들이고, 대표님들의 등록 방식은 뭘까? 마켓 관리자 페이지에 들어가서 그 관리자 페이지에서 스마트 스토어에서 해주는 수동 등록 방식을 하고 계신 분들이에요. 대표님들 요걸 하면서 성과를 내신 분도 있고 내지 못하셨던 분도 있을 거예요. 그죠? 이 방식을 통해서 매출을 낼 수 있다는 걸 아실 거예요. 돈을 벌 수 있다는 것도 아실 거예요. 제가 알거든요. 이 방식이, 이 방식을 하시는 분들이 제 주변에 많아요. 네, 많고 어, 제가 아는 분들도 많아요. 뭐 대량 등록하면 대량 등록하면 끝나는 거 아니야? 아니에요. 요거 장점이 있어요. 어떤 게 장점이 있을까요? 일단 요거부터 볼까요? 수동이죠. 수동. 수동이 뭐예요? 마켓 직접 다 하는 거죠. 어디서 장점이 있을까요? 수동의 상대적인 개념이 뭐예요? 반자동, 대량이죠. 얘들은 뭐예요? 프로그램을 쓰는 거잖아요. 프로그램 안 쓰면 좋은 게 뭐죠? 디테일하게 할 수 있죠. 자, 우리 이런 표현을 써요. S. 요거에 완전 맞춰서 할 수 있잖아요. 노출도를 최대한 끌어올릴 수 있는 방법은 이거예요. 어, 이건 프로그램이 못 따라가요. 아무리 프로, 좋은 프로그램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에스이오는 잘 못 맞춰요. 그리고 대표님들은 에스이오를 왜 맞춰요? 노출이잖아요, 노출. 노출도를 올리기 위해서 우리는 에스이오를 맞추잖아요. 저 우리 노출에 대해서 아, 상품을 노출시키기 위해서는 마켓에서 요구하는 에스이오를 맞춰야 되는구나, 여기까지 아신 거예요. 수동 등록은 에스이오에 맞춰서 노출을 올릴 수 있는 이 작업이다. 그리고 우린 이걸 통해서 매출을 낼 수 있었다. 마켓에서는 에스이오란 걸 왜 만들어 놨을까요? 마켓은 뭐죠? 판매자와 구매자를 이어주는 곳이죠. 얘네는 왜 이걸 만들었을까? 마켓에서 대표님들한테 요구하는 건 이거예요. 상품에 대한 충실한 정보를 기입하길 바라는 거예요. 최대한 충실한 정보들, 좋은 정보들. 왜? 판매자들한테 거짓말 안 하고 상품에 대한 많은 정보들을 줘야 예, 마켓이 할 도리를 다 하는 거예요. 대표님들한테 이걸 최대한 뽑아내야 되겠죠. 뭐 판매자가 자기가 올린 상품에 대한 정보를 제대로 성실하게 안 넣었어. 그건 잘못된 거잖아요. 그래서 여기 나오는 얘기는 뭐냐면 많은 정보를 넣어야 되고요. 또 두 번째는 뭘까요? 자기들이 원하는 규격으로 넣어줘야 돼요. 자, 그건 관리의 측면이겠죠.
자기들이 어, 이런 정보들이 들어왔을 때 이런 관리를 해야 되니까. 그렇죠. 그래서 우린 에스이오를 맞추려고 노력을 하면서 수동 등록을 한다. 요 얘기를 일단 제가 먼저 시작을 할게요. 그래서 대표님들은 어쨌든 이거 공부를 열심히 한 거예요. 지금까지 공부를 열심히 한 거고, 어, 도매 사이트라는 것도 했고, 이것도 했고, 자, 그럼 우재고라는 것도 했고. 자, 그럼 이제 대표님들 궁금할 거예요. 내가 이까지 했는데 답답한 게 있죠. 어떤 게 답답해요? 잔뜩 넣어야 되니까, 수동 방식을 해야 되니까 시간이 많이 걸려요. 맞죠? 아, 분명히 이건 그래 되는 건 알겠어. 많이 내가 이거에 맞춰 잘 올리면은 매출이 나오는 건 동의를 하겠는데, 아, 이걸 어떻게 빨리 올려야 되지? 라는 이제 고민을 하기 시작하신 거예요. 그래서 그 얘기를 해보고 싶어요. 일단은 대표님들한테 전략을 세 개를 말씀드리고 싶어요. 내가 대표님들이었으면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해. 자, 어쨌든 그럼 제가, 제가 대표님들 입장이면, 제가 대표님들 전부 다 부업이에요. 그죠? 그럼 시간을 많이 못 내. 어, 그렇다고 해서 막 열심히도 못 해. 그런 상황이면 이제 내 수동을 좀 하, 하는 걸 알았으니까, 그럼 나 수동을 열심히 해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요. 이거 그냥 그대로 가져가는 가는 방법도 있겠죠. 대표님들은 근데 뭐 했어요? 비브랜드를 했죠. 비브랜드. 왜 브랜드는 안 해요? 뭐 어떤 게 무섭죠? 소명이에요. 예, 그, 그럼 브랜드를 소명이란 것 때문에 이제 두려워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자, 대표님들 그 비브랜드 하면서 대표님 느꼈던 거, 시간 많이 걸렸죠? 시간, 대부분의 시간 어떤 걸로 쓰셨어요? 상품명. 맞죠? 상품명. 또 뭐 있었어요? 이미지. 대표 이미지. 상세 페이지 만들, 맞죠? 이런 거 힘들잖아요. 맞죠? 대표님들이 브랜드를 하시는 순간 신경 쓸 필요가 없어져요. 이해되시나요? 왜 그럴까요? 그렇죠. 다 브랜드잖아요. 브랜드가 뭐 하고 있어요? 브랜드, 왜 우리는 브랜드라고 하죠? 나이키가 왜 나이키죠? 나이키는 그냥 거리에만 나와도 엄청나게 광고하고 있죠. 그 사람들 막대한 돈을 들여가지고 자기 브랜드 알리려고 노력을 해요. 대표님들이 어, 상품명에다가 나이키 옆에다 뭐 붙인다고 해서 뭐 나이키가 달라지는 거 없어요. 나이키와 품번 하나만으로 그냥 나이키는 규정이 돼요. 그럼 대표님들은 그 나이키와 그 품번 하나, 잘 팔리는 나이키 상품을 올려놓는 것만으로도 노출이 된다고요. 그래서 브랜드 유통하시는 분들 강의를 들으면요, 그분들은 이런 얘기를 해요. 브랜드 상품을 다루는 순간 우리는 이런 것들 안 해도 된다고요. 그래서 저는 지금 이 얘기를 하고 있어요. 수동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수동을 하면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얘기예요. 저는 브랜드를 일단 다뤄볼 것 같아요. 다들 궁금해하시나 무서워하시는 소명요. 쿠팡만 조심하면 돼요. 쿠팡. 만약에 쿠팡이 궁금하시다면 제가 쿠팡에 대해서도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이것도 뚫을 수 있어요. 네, 쿠팡도 소명할 수 있어요. 자, 쿠팡에 대해서 소명에 대해서 얘기하려면 일단 몇 가지를 아셔야 되는데, 이제 대표님들이 이제 생각하는 게 브랜드 소명이 까다롭다는 걸 아실 거예요. 막 댓글마다 쿠팡 브랜드 소명 때문에 브랜드 상품을 못 판다 이런 얘기를 하시는데요. 어, 쿠팡에서 많은 분들이 브랜드를 팔고 있어요. 특히 제 수강생들은 굉장히 많은 분들이 팔고 있거든요. 어떻게 하느냐? 일단 그 브랜드도 세 가지 종류로 나뉜다는 걸 아셔야 돼요. 세 가지 종류는 아니에요. 첫 번째, 이거, 이거 못하는 브랜드가 있어요. 진짜 진짜 못하는 브랜드. 계약이라는 어, 계약 브랜드라고 해요. 이거. 쿠팡과 계약된 브랜드가 있어요. 정식적으로 그 브랜드와 유통계약을 맺은 업체만 할 수 있다. 네, 그 얘기가 나온 게 요 계약 브랜드예요. 몇 개 안 돼요. 근데 다 이것 때문에 다들 이게 전부인 줄 알아요. 그 브랜드가 있는데 그럼 이거 왜 나왔을까요? 나왔던 배경은 뭐냐면 어, 쿠팡이 파페치를 인수했어요. 파페치라는 회사가 있어요. 예, 뭐냐면 그 명품 브랜드 회사인데요. 컨템포러리 브랜드랑 이제 스트리트 브랜드랑 이런 것도 약간 아우르고 있는 명품 브랜드 회사예요. 이 브랜드 회사를 인수를 하면서 뭐, 무슨 생각을 했냐면 이 여기 파페치에 있는 브랜드 하나하나랑 자기들이 직접 계약을 하겠다는 생각을 한 거예요. 그러려면 다른 셀러들이 들어와 있으면 안 되겠죠. 그럼 명품, 아까 명품 브랜드라고 했잖아요. 그, 그 명품 브랜드에 대한 부분만 계약을 해야 된다는 거죠. 명품 브랜드 피하면 되겠죠? 그 얘기예요. 예, 이 브랜드가 전체가 아니에요. 일부다. 그럼 자, 이제 또 두 가지가 뭐가 있냐? 어, 소명이 있고요. 미소명이 있어요.
소명 브랜드는 뭐냐면 이, 이 소명은 이제 옛날 소명이에요. 옛날 소명. 그러니까 계약을 직접 맺어 맺는 거 말고 이제 어떤 거냐면 물건 한 세 개 정도 사야 돼요. 서너 개 사야 돼요. 서너 개를 사. 다른 종류로 서너 개를 사요. 예, 예를 들어서 나이키를 내가 하려면 나이키 제품을 서너 개 정도 사요. 산 다음에 뭘 하냐면 내가 영수증을 갖고 있죠. 예, 이건 진짜 사야 돼요. 사고 나서 이제 영수증 갖고 있고, 그럼 그 영수증으로 내가 갖고 있는 그 상품들을 다 수동 등록을 해요. 프로그램 써서 올려도 돼요. 뭐 어때? 근데 우리 수동 등록 얘기하고 있으니까 수동 등록 올렸겠죠. 올리고 나면 그 쿠팡에서 얘기해요. 소명해라고요. 당신 이 상품 정품이냐 아니냐. 그럼 영수, 영수증을 올려요. 내가 이렇게 샀다. 정품 아니냐 하면은 네 개, 세 개 정도 하면요, 네, 나이키에 대해서는 이제 뚫어줘요. 네, 나이키는 올릴 수 있는 사람이 돼요. 대표님은 나이키는 올릴 수 있는 사람이 돼. 그게 소명이에요. 자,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자, 그 다음에 미소명 브랜드가 있어요. 미소명 브랜드는 뭘까요? 아무것도 안 해도 되는 브랜드예요. 그런 것도 있어요. 많아요. 이렇게 해서 세 가지를 구분할 수 있어요. 그러면 쿠팡은 브랜드를 할 수 없는 플랫폼이에요? 아니에요? 할 수 있는 플랫폼이죠. 오, 바로 보이는 게 뭐예요? 야, 얘는 못하죠? 얘는. 얘는 그냥 못하는 거예요. 자, 요거는 좀 신경 써서 해야 되는 거고, 요거는 찾아내서 하면 되는 거겠죠. 정리가 되나요? 소명이라는 것 자체가 보통 유통경로 입증이 다거든요. 그래서, 그래서 브랜드 상품을 올리면 된다. 그럼 뭘 올려야 되는가? 뭘? 이제 여기서 궁금해지시죠? 뭘? 뭘 해야 될까요? 대표님들 그럼 어디서 사야 되는가? 이것도 궁금하실 거 아니에요? 그럼 올릴 때 어느 사진을 써야 되는가? 그것도 궁금하실 거죠. 사진. 어디서? 소싱처가 중요한 거죠. 어디서는 간단해요. 국내 패션 잡화 같은 경우에는 파는 곳이 정해져 있죠. 대표님들은 국내 패션 잡화를 어디서 사요? 백화점에서 사죠? 백화점 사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그럼 백화점 가격이 매력적일까? 매력적이지 않을 상황이 많죠. 근데 온라인에 있는 에스에스지나 롯데온이나 이런 곳에 들어가면은 쿠폰들이 많이 나와요. 예, 그 쿠폰을 먹여서 사면은 생각보다 괜찮은 가격으로 살 수가 있어요. 살 수 있는 물건들이 나와요. 자, 그걸 노려가지고 그 상품들을 올리는 거죠. 내가 뭐 열 개씩 스무 개씩 팔 거 아니잖아요. 하루에 한두 개씩 이렇게 파는 거는 그 쿠폰들 나오는 걸 먹여가지고 팔면은 충분히 마진을 볼 수 있는 상품군이 나온다는 얘기예요. 또 어디가 있죠? 무신사도 있죠. 아울렛도 있죠. 자, 아울렛 같은 경우는 이제 백화점이랑 라인이 달라요. 상품들이. 백화점에 있는 상품이 아울렛에 그대로 있는 경우도 있는데, 예, 두 개가 다 아예 다르게 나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아울렛에 있는 상품들은 가서 직접 사진을 찍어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것만 파가지고 매출을 내시는 분들도 있어요. 아울렛에 가가지고 아울렛에 있는 상품들 팍팍 찍어가지고 이거 유통되고 있는 지금 좀 어, 괜찮은 것들은 사진 찍어가지고 이렇게 올리는 것만으로. 아, 사진에 대한 얘기를 해야겠네요. 사진에 대한. 자, 어디서는 일단 해결이 됐죠? 예, 어디서는 그냥 간단하게 내가 알고 있는 그냥 그런 사이트예요. 큰 사이트들. 그럼 사진은 문제가 없고, 사진 내가 직접 찍어야 되거든요. 걔네 거를 쓰면 무슨 일이 생기겠어요? 이제 대표님 그 두려워하는 지재권이 와요. 내 사진이라 왜 써? 내 건데 네가 왜 써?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사진은 그럼 그 얘기를 듣고 안 하는 분들은 하수. 네, 안 하는 분들은 앞으로도 돈 벌 확률 낮은 사람. 하는 분들은 어떤 분들일까요? 사진은 그럼 왜 지재권이 올까? 저 사람 사진을 쓰기 때문이죠. 그러면 나는 문제가 안 생기려면 어떻게 하면 돼요? 내 사진을 쓰면 되는데 내가 찍기가 어렵죠. 가서 찍으려니 힘들잖아요. 그럼 컴퓨터 앞에서 우리는 뭘 할 수 있죠? 검색을 할 수 있잖아요. 그 상품의 사진이 굳이 그 공홈에 있는 사진이어야만 하나요? 굳이 그 마켓에 있는 사진이어야만 하나요? 리뷰에도 있고요. 리뷰 사진을 썼다고 해서 그거 갖고 고소가 들어오겠습니까? 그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자, 대표님들은 지금 대표님들 스스로가 셀러라고 생각하실 거예요. 아니에요. 셀러 아니에요. 대표님들. 셀러가 아니고요. 대표님들 무재고를 하는 순간 이런 생각을 하셔야 돼요. 나는 검색하는 사람이다. 나는 검색을 잘하는 사람이다. 그 검색하는 품으로 돈을 버는 사람이다. 시세 차익을 얻는 사람이다. 요걸로 접근하셔야 돈을 벌어낼 수가 있어요. 내가 셀러라 생각하고 물건을 사고 뭐 어, 최저가에 접근하고. 대표님들은 최저가에 접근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죽었다 깨어나도 안 돼요. 예, 왜냐하면 대표님들은 공장도 없고요. 대표님들은 돈도 없고요. 창고도 없고요. 그걸 인정하셔야 된다고요. 제가 아까 말씀을 드렸죠? 내 위치를 알아야 된다고요. 네, 그 위치를 알아야 되기 때문에 내가 벌어낼 수 있는 부분에서 찾아서 들어가서 벌어내야 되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그럼 수동 등록에서 내가 브랜드에 대해서 이렇게 공부를 하고 나면은 이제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생기죠? 많이 생겨요. 그렇지 않나요? 네. 많은 것들을 할 수 있잖아요. 몸만 움직이고 내가 열정만 있고 내가 할 수만 있다면 여기서도 충분히 돈을 벌어낼 수가 있다고요. 브랜드 상품 올리면요, 대표님들 생각보다 어, 예전에 비브랜드 상품을 막 가공했을 때보다 고민을 덜 하게 돼요. 많이 올릴 수 있잖아요. 아울렛에 가서요, 대표님들 뭐 되면은요, 사진을 찍고 다녀요. 어, 겁이 나잖아요. 그러면 그 우리 무료 반품 기간이 있잖아요. 산 다음에 갖다 줘요. 네, 찍고 갖다 줘요. 예전에 구찌 매장에 있는 상품을 산 적이 있거든요. 동부산 아울렛에 구찌가 있잖아요. 거기 가지고 잔뜩 샀어요. 산 다음에 가져와서 사진을 잔뜩 찍었어요. 그냥 보냈다고요. 매출이 나왔을까 안 나왔을까요? 올리자마자 삼 일 뒤에 바로 매출이 나오더라고요. 네, 그런 얘기예요. 우린 그것조차도 안 한다고요. 다들 앉아가지고 뭔가 새로운 것, 어, 어떤 파랑새가 있을 거라 생각을 하는데 아니에요. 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자, 그래요. 제가 만약 대표님들이면은 일단 브랜드 상품을 한번 먼저 다뤄볼 것 같아요. 브랜드를 수동으로 올리는 것부터 먼저 시작해 볼 것 같아요. 예, 그러면 대표님들이 배웠던 것들 중에 많은 것들을 안 해도 돼요. 그 다음에 넌 뭘 할 거니? 라고 물어보실 거예요. 어. 어, 비브랜드 상품을 하는데도 잘하는 방법이 있어요. 잘하는 방법. 그래, 대표님들 근데 그 잘하는 방법을 잘 안 써요. 잘하는 방법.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을까요? 비브랜드 상품의 핵심이 뭘까요? 비브랜드 상품을 대표님들이 도매 사이트에 있는 상품들을 가져서 올리는데 제일 중요한 건 뭘까요? 가격일까요? 아, 전혀 아니에요. 가격은 절대 아니에요. 상품명이에요. 네, 상품명이에요. 상품명을 예쁘게 잘 꾸며야 돼요. 왜냐하면 우리는 검색을 단어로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 고객들은 그 단어를 통해서 대표님 상품을 찾아요. 그 다음이 아마 이미지일 거예요. 상세 페이지는 그 다음에 있어요. 대표님 근데 대, 대부분이 상세 페이지에 굉장히 많은 시간을 할애하고 계시죠. 그래서 우리끼리 예전에 이제 잘 모르시는 분들끼리는 앉아가지고 이런 걸 탁상공론을 했거든요. 상세 페이지 파가 있고요. <laughs> 상품명 파가 있어요. 그 결론을 말씀드릴게요. 상품명 파예요. 상품명이 정답이에요. 자, 그러면 어, 그 얘기를 드렸는데 그건 일단 사전 지식이고요. 잘하려면 어떻게 하면 되냐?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이거예요. 대표님들은 대표님 상품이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올리고 있는지를 알려고 하나요? 안 하려고 하나요? 안 찾아보죠? 다른 분들이 어떻게 올렸는지 봐요? 아, 많이 찾아보시면 제가 여기서는 이제 더 이상 드릴 말은 없고, 근데 많이 보셔야 돼요. 네, 보시고 어떻게 봐야 되냐면 스마트스토어 같은 경우는 이제 그 파워냐 빅파워냐 이런 것들이 보이잖아요. 만약에 대표님이랑 똑같은 방식으로 하는데 파워를 달았어요, 누군가. 그럼 그 사람은 뭔가 하는 거예요. 뭔가 있는 거예요. 네, 그런 몰들을 찾아다니세요. 그리고 그 사람들한테 인사이트를 얻으세요. 그 사람들의 몰에 들어가서 하나씩 살펴보면요, 보일 거예요. 아, 이 사람은 이래서 잘하는구나, 저래서 잘하는구나, 이런 것들이 보이기 시작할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곳에서 좀 배우셔야 돼요. 경쟁사 분석은 또 기본이에요. 무조건 경쟁사 검색을 많이 하셔야 돼요. 그거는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대표님들이 돈을 벌 수 있는 확률이 더 높아져요. 자, 그럼 이제 대표님들 수동 얘기에서는 이제 제가 드릴 건 다 드린 것 같아요.